안녕하세요. 가상화폐 정보를 전달합니다. 본 영상은 해당 코인의 매매, 투기, 투자를 권장하는 영상이 아닙니다. 백 퍼센트 정보 전달에 의미를 둡니다. 해당 영상의 내용은 거래소, 해당 코인의 홈페이지 등 나온 내용으로 구성하였으며 촬영일 기준과 업로드 일시의 기준 차이가 있고 짧은 영상의 핵심만 담아 초보자에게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만든 영상이라서 간혹 틀린 정보나 부족한 내용이 있어도 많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오늘 알아볼 코인은 바로 우네트워크 토큰입니다. 우 토큰은 우네트워크에서 사용하는 토큰으로서 대표적으로 WOOX라는 거래소에서 사용할 수 있는 토큰입니다. 개인과 기관에 더 넓은 범위의 유동성을 제공하여서 우네트워크 거래소에 일정 수량의 거래 수수료를 절감시켜 주거나 또는 거래 수수료를 영 퍼센트 가까이 깎아주는 토큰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쉽게 설명한다면 WOOX 거래소에서 우 토큰을 일정량 staking하면 거래 수수료를 절감시켜주는 방식입니다. 우네트워크 토큰의 핵심은 바로 거래소입니다. 그럼 WOOX라는 거래소는 어떨까요? WOOX 거래소는 비교적 쉬운 조작과 시안성으로 좀 잘 만들어진 상태입니다. 현재 비트코인, 이더리움 같은 대형 코인과 더불어서 수십 종의 코인이 거래되고 있습니다. 메이저 거래소에 비해서 사용자가 비교적 적긴 하지만 상당히 관리가 잘 되고 있는 거래소로 보여집니다. 우네트워크 토큰은 현재 국내 빗썸에 상장되어 있습니다. 빗썸 정보에 따르면 시가총액은 약 육천억 원대로 형성되어 있으며 거래량도 상당한 수준으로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빗썸 거래량 유동성을 보면 전체적인 시세 현황과 같이 움직이는 코인으로 보여집니다. 또한 코인 마켓캡 기준으로 코인 수위는 약 구십구 위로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 시점에 대한 시세는 의견이 상당히 호불호가 갈린 상태인데요. 하지만 호재 이슈가 있을 때는 확 치고 올라오는 모습이 있어서 정보에 민감한 투자자에게는 좋은 재료가 될 수 있는 코인으로 보여집니다. 우네트워크 홈페이지에 따르면 상당한 파트너십을 성사시켰습니다. 대체적으로 WOOX 거래소를 주력으로 하는 느낌이 굉장히 강합니다. 하지만 파트너십 목록을 보면 상당히 기술과 미래 가치적인 파트너가 다수 포함되어 있어서, 어, 단기 투자보다는 장기 투자로 접근하는 것이 현명해 보입니다. 이것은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요즘 잘 나가는 코인에 비해서 전체적인 시가총액과 거래량의 파이가 좀 작아 보일 수는 있지만 아무 의미 없는 코인과 토큰에 비교해 봤을 때 우네트워크 토큰은 확실히 목적성을 가진 코인입니다. 개미 투자자들은 거래 수수료에 대한 부담이 별로 없죠. 하지만 기관이나 거대 투자자들은 거래 수수료 부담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걸 감안한다면 거래 수수료 영 퍼센트가 된다? 만약 이게 잘 구현이 되고 관리가 된다면 많은 수익을 줄 수 있는 자산이라고 보여집니다. 과연 우네트워크 토큰이 얼마나 많은 유동성을 확보하고 몸집을 키울 것인가? 이게 바로 관건이 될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네트워크 토큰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초보자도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정보는 계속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정보 습득의 지름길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가성비 만물티비였습니다.